사도세자가 사랑한 여인, 그리고 그가 직접 죽인 사람 경빈 박씨의 비극.
차가운 돌바닥이 따뜻해지는 걸 느꼈습니다. 눈이 가물거렸어요. 그가 울고 있었습니다. 그렇게 제가 마지막으로 본 것은 그의 눈물이었습니다. 몇 해 전으로 돌아가 볼까요? 나는 친방의 궁녀였습니다. 그는 세자였지요. 눈이 마주친 순간 모든 게 흔들렸습니다. 아버지의 학대로 인해 그는 곧 병이 들었습니다. 그는 나를 사랑했습니다. 그리고 나를 죽였습니다. 나는 사도세자의 여인이었습니다. 그가 울던 그날의 밤, 그의 마지막 눈물을 닦아주지 못한 것이 한이 됩니다.
그녀의 이야기, 본편에서 확인하십시오.